오늘은 체중 감량 중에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야채 밀프렙을 준비했어요. 세상 맛있는 비율과 조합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보관할 수 있는 방법으로 당근라페 토마토 마리네이드도 같이 만들어지는 조합이랍니다. 아래 재료 설명 남겨놓을게요. 드레스 재료들을 밑에 깔아주세요. 시간이 지나면서 마리네이드가 되면서 숙성이 되면 더 맛있어집니다. 채 썬 당근을 밑에 깔아주면 당근 라페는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. 그 다음 마리네이드 되게 방울토마토를 넣어주고, 그 다음 무거운 병아리콩, 양파, 오이, 새우 순서로 넣어주고 비트, 렌틸콩 준비한 재료를 올려주세요. 용기 용량이 괜찮다면 가벼운 야채도 위에 올려서 넣어주세요. 저처럼 용기 용량이 부족하다면 먹을 때 야채를 그릇에 깔아주고 밀프렙을 해놓은 용기를 흔들어서 위에 올려주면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준비해두면 일주일 급진급파도 맛있고 손쉽게 가능한데요. 또 부족한 야채 식단도 채울 수 있어서 아주 완벽한 식단이 된답니다. 추가로 단호박, 닭가슴살 등 단백질을 더 추가해서 맛있는 식단 해보세요.